고래 같은, 네, 구름이네요. 아이고, 아이고. 와, 무지개. 근데 이렇게 큰 건 처음 봐요. 네, 와, 쌍무지개. 아, 이거, 근데 요 핸드폰으로 쌍무지개까지는 안 나와요. 아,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 하늘이 진짜, 와, 쌍무지개 보인다. 여기랑, 울란바토르 시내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많이 못 찍을 수도 있어요.
The summer's calling. If the kingdom's overthrown, meet me at the cornerstone. I know that I can't be without you.
이거 그거잖아요. 구글 지도 찍은 건데?
This bond is solid gold. We're a diamond and an emerald. It took me forever to find you. 'Cause when it's all over, the love that you give will be there to guide you in every way.
되게 귀엽다. 되게 귀엽네. 오,
Now we've been through the cold and darkest day.
성당 같다. 오.
The summer's calling.
저분이 징기스칸인 거죠? 황금색으로 있는.
네, 징기스칸.
멋있어. 여기가 제일 큰 게르?
그래서 전 세계에서 제일 큰 게르입니다.
여기 전 세계에서 제일 큰 게르? 천장이 기존 보던 게르 양식이랑 좀 다르네요. 당연히 달라야 되긴 하겠죠? 너무 높으니까.
기둥도 많잖아요.
아, 그러네.
일반 게르는 기둥이 두 개밖에 없는데
네.
6개 나거든요.
As we wait for the smoke to clear
저 <laughs> 매를 사람들이 엄청 많이 만졌나 봐요. 매 보면 색깔이 바래져 있네요. 와, 이게 매 실제 크기.
This vision that we share is ours.
아, 진짜 날개 피면 진짜 무섭겠다. 날개 피고 뛰쳐보면.
I know that we will see December. 'Cause when it's all over,
김치.
이렇게 하나하나 문자예요.
음.
징그스 칸이 고대.
무슨 뜻이에요?
징그스 칸의 왕봉 뭐 그런 뜻이에요. 네, 징기스 칸.
아. 와, 하늘 진짜 파랗다.
Summer's calling.
<laughs> 와.
식당 하시면 계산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백화점. 몽골 현지 백화점인데 <laughs> 피자헛이 되게 작게 들어와 있네. 근데 백화점은 어디 가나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몽골어로 돼 있을 뿐. <laughs> 오.
200g, 200g, 200g 시켰어요.
아, 이렇게 해서 200g 맞춰서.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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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괜찮다. 그죠? 근데 이건 가져가면 부서질 것 같긴 한데. 몽골 전통 공연 보러 극장에 왔습니다. 극장이 되게 작네. 네. 뭐 공연 보러 왔는데 자리가 하나 차세요. 근데 한국 사람 많이 오긴 하나 봐요. 소매치기 조심이라고. 공연은 못 보고 몽골에 있는 이마트 왔습니다. 근데 진짜 구조가 진짜 똑같은. 이마트 카트 되게 반갑다. 몽골에서 이마트를 보다니. <laughs> 아, 신기하다.
아니, 근데 그 한국 이마트랑 다른 점을 찾았어요. 네, 여기 넣는 구멍이 없고 <laughs> 마찬가지로 여기 동전 넣는 곳이 없어. 바베큐 청소지 들어와 있어. 이거 트래버스 3다시 이것도 김치라면. 너무 너무 한국인데? <laughs> 아니, 한국인데 스케일이 진짜 커. 몽골 제품들이 다 커. 한국 제품의 몽골 말. 아니, 이 정도면 몽골 올만할 것 같은데? 몽골 거의 빈손으로 와가지고 이마트에서 쇼핑 한번 하고 놀아도 될 것 같아요. 숙소 하나 잡고. 이 정도면 앵간한 게 다 있어 진짜. 와, 노브랜드까지 들어가 있고. 비디오, 비디오. 비디오. <laughs> 안녕. Maybe November I will video. Bye. 잘 가. 안녕. 자, 이렇게 숙소에 왔습니다. 하나형 갈게요. 고마워요. <laughs> 네. 몽골말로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몽골에 너무 오래 있었나? 정상적으로 나온 것 같은데 왜 이리 양이 작아 보이죠?